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이 인튜이션 코인 관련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좀 처참한 차트이긴 한데 이 코인은 제가 한 달 전에도 180원 언저리일 때 계속 내려갈 수밖에 없었다 계속 말씀드렸던 코인이었고요. 현재는 더 내려가 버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게 뭐 거짓말인지는 제 채널에서 전부 다 확인 가능하고요. 이 코인은 일단 25년 11월에 상장이 되어서 하염없이 빠져 있다가 여기 보시면 올려주는 것처럼 몇 번 보여주더니 다시 빠져버리고 이 장난질을 하면서 현재 2개월 동안 전고점 대비 마이너스 82%까지 내려와 있는 정말 악질적인 세력 코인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개미들을 꼬시려고 올렸는데 단 이틀 만에 500%가 올랐고요. 그 이후에 바로 확 내려버리니까 오늘날까지 이 윗구간에 물려 계신 우리 홀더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다만 이 코인이 조금 다른 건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결론부터 말씀드릴 건데 여기 11월에 상장된 이후에 이 거래량 있죠. 이틀 만에 500%가 올랐던 이 거래량. 이 거래량을 절대 개인이 못 만듭니다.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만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나왔다는 것은 쉽게 말하면 국내에 상장이 되기 전부터 이 인튜이션 코인을 모았던 세력 고래들의 소행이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요지는 결과적으로 이 거래량은 개인이 아니라 재단과 세력들이 만들었다는 거고요. 근데 지금 저한테 이 세력들 매집 증거가 추가적으로 나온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다 확인하고 말씀드리는 건데, 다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당분간은 더 내려갈 수밖에 없는데 내려오면서 어느 정도 지지선이 맞춰져야지만 이제 반등이 나올 겁니다. 아마 이번 상승이 마지막 펌핑이 될 거라 보고 있고요. 이 올라오는 엄청난 상승, 급등한 날짜랑 시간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 코인 일단 상장되고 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점 대비 마이너스 82%가 넘어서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물려있는 분들 많을 겁니다. 솔직히 사자마자 떨어졌는데 수익 보신 분들 없을 거고요. 그냥 나 이 코인 물려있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뭐 대책 없다, 머리 아프다, 바빠서 시간 없다는 분들 그냥 화면 보이실 겁니다. 010-8173-2344 제 개인 번호인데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마지막으로 급등한 날짜랑 시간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기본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 이제 올라올 최고 폭등 시기, 그리고 그 외 종목들의 진단과 대응, 오를만 단기 종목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010-8173-2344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다시 차트로 넘어가서 이 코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당분간은 계속 내려갈 수밖에 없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상승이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이 인튜이션 코인은 아직 언락 일정이 남아있습니다. 뭐 그냥 어려운 용어들 안 하고 쉽게 말하자면 세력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언락이 풀려있는 이 인튜이션 코인을 매도하는 일정이 남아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인튜이션 코인을 투자한 투자자들, 즉 세력과 고래들의 언락이 풀린 물량들이 현재 매도를 하지 않고 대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언락 일정 있는 코인들은 통상적으로 300% 내지 500% 또는 그 이상 상승을 하는데 예외 없이 언락 일정이 잡히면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요. 왜냐하면 본인들 가지고 있는 이 코인들 이제 수익을 보려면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오르는구나 하면서 관심 가지면서 매수하고 있을 때 이때 매도하고 던지는 행위가 언락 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엄청나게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올릴 수가 있다는 거고요. 문제는 이 세력들이 매도하는 순간 거진 당일날 끝나기 때문에 순식간에 내려오면서 손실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정보 싸움에서 이 언락 일정은 알고 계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느닷없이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결국엔 세력들이 매도하고 던지기 시작하면 하루 이틀 만에 아주 바닥으로 내려오는 것도 이 코인이거든요. 예를 들어 솔레이어 사례를 살펴보자면요. 이 종목은 상장 이후에 1,000원 이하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엄청나게 수익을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4,000원 이상까지 올라갔었거든요. 문제는 이 세력들이 매도한 순간 그냥 하루 이틀 동안 바로 고꾸라지는 거 육안으로 보이실 겁니다. 그럼 여기 윗구간에 매수하고 들어간 사람들은 죄다 손실이고 물린 겁니다. 결국 언락 일정이 있는 코인들 이렇게 세력들이 매도를 하게 되면 저희가 막을 방법이 없고요. 그냥 막을 방법이 없이 약 하루 만에 4,800원까지 올라갔던 가격이 2,000원 아래까지 떨어졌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급락을 피하기 위해서는 이 언락 일정을 알고 계셔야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고요. 일정 전에 욕심을 부리지 말고 매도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문제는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이런 정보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 세력들의 언락 일정을 여러분들한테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코인을 방송하는 사람이자 이런 재단 일정들을 같이 공유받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 우연히 정보를 단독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공유 드릴 거고요. 다만 무조건 엄청 오른다 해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저는 욕심은 부리지 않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르는 구간이 100이다 치면은 저는 30에서 40쯤에서 미리 매도하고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일단 구독자님들과 같이 들어가는 건데 일단 이렇게 세력들이 매도하면 순식간에 떨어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미리 이렇게 안전하게 매도하고 나온다는 겁니다. 안내 받아보신 방법 정말 간단하고요. 먼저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시고요. 화면 보이실 겁니다. 010-8173-2344 개인 번호인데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제가 문자 오는 대로 다 연락드리고 있으니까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기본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 이제 올라올 최고 폭등 시기, 그리고 그 외 종목들의 진단과 대응, 오를만한 단기 종목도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010-8173-2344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분석해서 진행하고 있는 밈코인이란 게 있습니다. 저희는 이걸 히든코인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요새 수익률이 정말 좋으니까 같이 좀 꼭 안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로 없습니다. 그냥 제 영상 보시고 도움 되신다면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자, 이더스캔이라고 다들 아실 겁니다. 네이버나 구글에서 이더스캔을 검색하시면 바로 확인할 수가 있는 대표적인 세력 추적 사이트입니다. 쉽게 말해서 고래들, 기관, 세력들이 얼마나 코인을 매집하고 있는지 지갑 이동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툴이라 보시면 되는데, 저 역시 이 매집량 확인할 때마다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이트가 바로 이 이더스캔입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 밤새 데이터를 뒤져보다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지갑 하나를 발견했거든요. 해당 지갑에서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될 정도의 엄청난 매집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통 세력 매집이라고 해도 몇 천만 개 또는 몇백만 개 수준에서 끝나는데, 하지만 이번 지갑은 그 수준이 아예 다릅니다. 무려 77조 개의 매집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단순 매집이 아니라 아예 판을 뒤집을 만한 초대형 프로젝트가 숨겨져 있다는 의미고요. 종목 이름은 제가 영상에서 공개할 수가 없어서 가리기 처리했지만 힌트를 드리자면 제가 유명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된 코인이고 현재 시장에서는 아직 터지지 않는 폭발전 코인입니다. 누가 매집했을까 확인을 해보니까 해외에서 유명한 아서 헤인즈 아실 겁니다. 여기서 이 지갑이 대량으로 매집을 하고 있더군요. 그리고 추적을 당하지 않기 위해 주소를 수십 개로 쪼개서 매집을 분산시키는 전형적인 세력 패턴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매집이 며칠 만에 끝난 게 아니라 최근까지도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이고요. 즉 폭등 타이밍을 정확히 잡아서 한 번에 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고요. 이런 흐름에서 보통 다음 단계에서는 폭발입니다. 자, 다음 주든 그 다음 주든 시간 문제일 뿐 오르는 거 거의 확정이라 봐도 무방하고요. 그래서 저 역시 이 코인을 함께 매매할 예정입니다. 세력의 매집량, 주소 분산 패턴, 모두 폭발전 패턴 그 자체이기 때문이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정보만 드릴 건데 저희는 이걸 히든코인이라 부르기로 했습니다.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안내 드릴 건데요. 어떻게 받냐면은 화면에 보이시죠? 010-8173-2344 제 개인 번호인데 그냥 문자 7이라고만 보내주시고요. 그럼 말씀드린 저희 지갑을 토대로 저희가 진행하는 히든코인 매수 매도 타점 일자를 정확하게 공유드리고 수익이랑 결과값부터 먼저 보여드릴 겁니다. 지금 들어오는 사람만 기회를 잡는 거고요. 문자 보내주셨다면 빠르게 제가 확인해서 바로 안내드릴 테니까 보시는 대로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길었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